안녕하세요, 콜라입니다. 삼월 십칠일 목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화수목은 방송이 짧다는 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효성중공업 미쳤죠. 얘가 지금 유럽의 대용량 이에스에스 시장 첫 진출했다고 해가지고, 와, 대용량 에너지 저장 장치예요, 그게요. 네. 하, 멋있다. 정확하게 뭔지는 몰라요. <laughs> 그냥 뉴스 읽어봐도 하, 억지로 이해하고 있어요. 억지로. 그냥 좋다 이거예요. 오케이. 오늘 꽤 잘했죠. 뭐 내일이면 뭐 모든 이평선 다 뚫을 수 있을 그런 자신감을 보이겠어요. 와, 분위기 죽은 거 딱 바꿨죠. 내일은 확 큽니다. 이제. 좋아. 오케이. 야, 이것 봐. 기간 알고 있었다니까 이런 거. 매집해오는 거 봐봐요. 이 새끼 진짜. 좀 알려주지. 외국인 몰랐었네. 단타 치고 있었네. 니네는 열받겠다, 야. 정보력이 이렇게 없어졌어, 외국인? 주봉, 시작, 과연 어디까지 갈까? 몰라요, 나도. <laughs> 일단은 고점까지 가야 되는데 뭐 아직 매도 안 했습니다. 저 육 퍼센트 이거 올랐다고 매도할 사람 아니에요, 지금요. 저 이제 플러스 됐어요, 오늘. 저 여기서 샀잖아요. 여기서 샀잖아요. 아, 하루만 더 참았다 살걸. 아, 너무 아깝다잉. 살짝 아깝네. 음. 조금만 참았다 살았어도 하루만이라도 더 먹었을 텐데. 네. 아무튼 일단은 수익 구간으로 다시 들어왔다는 거. Thank you very much. 감사. 자, 주봉 좋았고 월봉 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거 어제까지 여러분 기억나세요? 저거 어제까지 파랑색이었어요. 어? 월봉. 삼월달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빨간색 만들어서 우리 열 개 채웁시다라고 광고를 계속하고 있었는데. 아, 다행이다. 근데도 꼬리가 이렇게 긴 게 만들었어. 이제 우리 토르처럼 큰 망치 하나 만들자, 야. 어? 토르처럼 큰 망치 하나 만들자. 분위기 다시 바뀐다. 거래량 좀 더 올리고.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분위기 바뀌었으니까요. 좀 보여주겠죠? 긍정적으로 보고 내일 더 째려보는 걸로. 네. 유니켐. 유니켐. 야, 안 죽었어. 잘한다. 오늘 살짝 고민했어요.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와, 강하네. 강하네. 아, 유니켐이 아까 이거였나? 잠깐만요. 누가 나한테 댓글을 하나 달았더라고요. 맞네, 배원희님. 아, 배원희님이 유니켐 회사 분석한 거 보니 공부 좀 하셔야 할 듯 어떤 부분인지 얘기 좀 해주세요. 아, 궁금해 미치겠어. 어? 지적만 하지 말고 티칭을 해달라고요, 나한테. 어? 내가 보는 시야와 당신이 보는 시야가 다를 거 아니에요. 맞죠? 그럼 얘기를 해줘야지. 애들 가리키는데 야, 너 이거 틀렸어 하고 쫙 거버리고 끝나요? 아니죠. 피드백을 줘야 될 거 아니야. 내 생각은 이래. 옛날에 저랑 그렇게 막 대화하신 분들 많은데 아, 이거 배원희님은 글 이렇게 써놓고 뭘 공부해야 되는지 얘기해줘. 공부할게요. 아, 진짜 사람. 내가 웬만한 거 다 이렇게 받아들이는데 저렇게 막연하게 딱 던지면 내가 생각이 많아져요. 뭘 잘못 말했다는 거야 도대체. 그냥 틀렸어요 그러면 네 틀렸습니다 하면 되는데 공부를 하래. 한 십육 년 공부했으면 멀었죠 주식인데. 뭐 백 퍼센트가 어딨어. 내게 맞는지 당신께 맞는지 뭐 얘기를 해줘야 돼. 서로의 의견을 나눠야 될 거 아니에요? 유니켐 보니까 갑자기 빡 도네? <laughs> 이렇게 좋았는데 오늘? 아, 재밌어. 자, 아, 뭐 저한테 지적하는 거 좋습니다. 쿨하게 받아들이거든요. 내용은 말해줘야지. 어? 자, 유니켐 에이씨 그냥 날라가 버려. <laughs> 자, 삐진 거 아니에요. 아, 저는 그런 거 같고 멘탈이 강해가지고. 네. 주봉 빨갛게 만들어 버리겠는데? 이 새끼 봐라. 이것까지 호재인데? 이십일 수까지 따라가는데 와, 내일 하루 남았어. 야, 제발 내일 빨간색 만들고 끝내자. 그럼 주봉 삼 연속 빨갱이야. 아, 이게 얇아지면 안 되는데 좀 두꺼운 거 만들어야 되는데 잠깐만요. 두꺼운 거 만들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그래도 외국인이 좀 매집은 하는 것 같은데.
아, 분위기는 안 꺼져서 내일도 상승력은 있을 수 있어요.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가능성은. 이거 뚫어버리면 얘기가 달라져 버려요, 여러분. 아, 전 솔직하게 얘 뚫었으면 좋겠어요. 왜 얘 아직 갖고 있거든요, 저는. <laughs> 뚫었으면 좋겠어. 아, 고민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수익은 먹었어. 일단은 수익은 났거든요. 뭐 딱 봐도 나잖아요. 여기서 먹어서 여기서 팔았다는 얘기는 아래서 팔아서 위에서, 아래서 사서 위에서 팔고 그 다음날 또 산 거고요. 떨어져서 여기 맞고 갈 것 같아서 한 번 사고 또 사서 여기서 또 팔았고요. 네. 이때 팔았어야 되는데 그냥 고민하다 그냥 팔았어요. 왜? 솔직하게 여기서 떨어질 줄 알았거든. 어. 사람인 게 그렇잖아요. 야, 씨, 얘 봐라. 저기까지 가긴 힘들 것 같고 이러고 꼬리는 만들었지만 이렇게 빼버리니까 야, 이렇게 주춤할까? 그 생각을 했는데 바로 올려버린다면 지금 여기서 놀고 있네. 아, 배 아파. 자, 그래도 아직 있으니까 아직 물량 좀 있어요. 산 게 좀 있어서. 내일 그냥 이렇게 뚫었으면 좋겠어. 쉬, 이렇게. 아, 멋있다. 자, 계속 지켜보겠고요. 주봉 빨간색 만들면 그래도 저는 되게 긍정적으로 봐요. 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삼주봉. 삼주봉. 지금 그러면 적삼병 나와버리거든요. 아, 그렇게 나쁜 적삼병은 아니야. 만약에 내일 조금 반등을 한다 그러면 뭐 내일도 제가 정확하게 얘기했지만 한 이 정도 만들 거예요. 가장 좋은 적삼병은 이렇게 커지는 게 가장 좋은 건데, 어? 이것도 나쁘진 않아요. 이, 이것도 나쁘진 않는데 그래도 제일 좋은 적성병은, 제일 나쁜 적성병은 이거죠. 이게 제일 안 좋은 거고요. 네. 지금 그 그림은 아니잖아요, 일단은. 어. 그래서 내일 몰라 또 미쳐가지고 어? 이런 적성병을 또 만들지. 이게 진짜 오리지널 적성병이죠. 더 긴 거. 야, 상한가 갈래? 근데 아, 갈 이유가 없죠, 아직 현재. 네. 아, 그런데 이 회사 계속 움직이잖아요. 살아있잖아요. 네. 우상향 방향 잡은 거는 누구 다 찬성할 거고, 저점 높이는요 일단은 잘 잡아줘서 여기 투바닥 비슷한, 여기도 저점 올렸네. 맞죠? 여기서 투바닥인데 이 바닥에서 육십일선 맞고 올라가는 분위기니까 이십일선 쉽게 뚫었고 한 번 더 내려와서 이렇게 맞고 가는 걸 저는 상상을 했어요. 그게 아직 없어지진 않았지만 뭐 바로 넘어가도 thank you고요. 맞죠? 지지 받고 올라가서 반등 올라가면 이것도 thank you고요. 왜? 여기보다는 조금 더 높은 데서 잡으니까요. 저점이. 그러면 전형적인 뭐가 돼요? 우상향 그림이 만들어진다는 얘기죠. 이렇게.
자, 워낙 저점이잖아요. 솔직하게. 주봉으로 한번 볼까요? 어. 기본적인 얘 스타일을 보자고요. 지금 여기야. 상태가. 그리고 최고점 너무 높으니까 여기서 딱 잡자고요. 어? 잡고 그 다음 고점 여기 잡아. 어? 그럼 지금 위치는 여기야. 분위기상 지금 우상향 방향으로 튼 것 같고요. 맞죠? 그러면 이렇게 되면 적어도 이천 원 위는 가지 않을까? 한 삼, 사십 퍼센트 먹겠죠? 어, 여기까지는 욕심이라고 내가 얘기할게요. 그래도 이천 원 조금까지는 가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느낌은 살아있어요. 한 여기 육십, 백이십일 선에서 어떤 효과가 나와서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지금 상황에서 얘를 지난주 만든 주봉 봐봐요. 얘보다 높은 거 없다니까요. 지금 거의 비슷한 애들 여기 있죠. 근데 이번 주 주봉 넘겨버리면 얘가 제일 높은 주봉 될 수도 있다니까요. 그럼 빨간색 세 개면요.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 네 번째 빨간색이 어떤 놈이 나올지 모른다고. 돌연변이 같은 애가 나와서 팍 터뜨릴 수 있다고 했죠. 근데 얘는 세 개로 끝난 적이 좀 많아요. 이게 좀 열, 열받을 뻔해요. 왜냐면 이렇게 세 개로 끝난 애 많은 애는 세 개로 또 끝났죠? 세 개로 또 끝났죠? 세 개로 또 끝났죠? 세 개로 또 끝났죠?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이거 만약에 세 개로 끝나버리면 지금 네 개로 간 게 없잖아요. 네 번째는요. 참 재수없게 커요. 마이너스가. 얘 빼고. 얘는 아니죠. 얘는 아니네. 얘는 좀 조그매. 근데 얘도 좀 조그마요. 오케이. 이 대 이 확률이야. 두 번, 세 번 나왔을 때는 훅 뺐고 여기는 살짝, 여기는 훅, 여기는 살짝, 여기는 훅. 뭐야? <laughs> 퐁당퐁당이야? 네. 그럴 일이 없겠죠. 이때는 우, 우하향 분위기니까. 지금 우상향 분위기로 바뀐 거 지금 누가 봐도 다 아는데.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석한다 이거죠. 또 잘못됐다고 말해봐. <laughs> 그리고 좀 토론 좀 하자고요. 긍정적으로 서로. 아, 난 토론을 좋아해가지고요. 지엔씨 보겠습니다. 어우, 우리 지엔씨 뭐야. <laughs> 여기까지 올라가 놓고 지금 힘들어하는 거야? 야, 분위기 바뀔 때 됐네. 그럼 올라갈 타이밍이야 지금이. 설마 연장시키는 건 아니겠지? 어, 지금 뭐 하는 거야 기관은? 놀리나?
아, 일단은 이걸로는 일단 안심해요. 파란색 주봉 어떤 놈이 나올지 몰랐었는데 일단 빨간색으로 막은 거 thank you very much. 그러면 여기서 터닝 포인트 잡기 위치가 조금 애매는 하겠지만 내일 조금이라도 상승해서 일단 빨간색으로 가자. 파란색으로 넘어가지 말자. 와, 쫄린다 진짜. 지엔씨야. 저 아무 짓도 못하고 있어요. 네, 제가 생각한 라인까지 와가지고 음. 그래서 아예 멘트를 장투로 장투로 바꿔버린 거예요. 아직 좋은 건 하나도 없죠? 아직 좋은 건 하나도 없고요. 어. 지금 뭐 좋다고 굳이 우지, 우기, 우지겨, 우겨봤자 저번에 만들었던 저점이 지금 뚫었다는 거 밑에서 이렇게 캔들 올라와 있죠. 오일선은 아직 근처도 안 왔어요. 어. 그래서 좀 빠르게 상승하면 될 것 같은데 좀 편안한 마음으로 가겠습니다. 어. 뭐 팔거나 그런 적 없어요. 이때 한번 수익 내고 다시 이렇게 맞고 올라갈 줄 알았는데 이게 안 나온 거야. 그 다음부터는 이제 멘탈을 바꿔버렸어요. 장기로요. 어. 원래 한번 지금 더 매수 타임 잡아야 되는데 어, 여기 이평선 다 내려올 때까지는 매수 타임 안 잡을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아웃 해버리면 그냥 손절할 거예요. 그냥 깔끔하게. 아, 저는 물려있는 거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음. 일단 저의 계획은 그렇고요. 저거 내일 제발 지엔씨 영 퍼센트 나오게 해주세요. <laughs> 빨간색 변하지 않게. 하이로닉입니다. 와, 하이로닉 봐봐요. 뚫었어. 얘는 앞에 뭐 있으면 뚫는다니까요. 또 앞에 또 뭐 있죠? 아우, 뚫어야지. 야, 좀 시원하게 안 뚫래? 와, 우리 로닉이 뚫자 한번 쫙. 우리 오일선은 되게 저돌적인 애라고 제가 얘기했습니다. 뭐 어디 맞고 튕기고 이런 거 없어요. 그냥 뚫는 애야. 근데 오늘도 뚫었어. 씨. 앞에 보이는 거 뚫어. 야, 밑으로 다시 고개 내려서 뚫지 말고. 어. 현 상황은 읽을 게 없네요. 아, 분위기 죽어갔어. 야, 분위기 다시 살렸는데 죽였는데 또 살릴 수도 있지만, 아, 이쯤 됐으면 좀 살립시다. 이렇게. 이런 거 말고, 이런 거 장난치지 말고 분위기 한번 내일 살 가능성 나올 것 같아요. 느낌이. 그럼 내일 많이 안 바라고 여기만 넘자. 오천팔백오십 원. 오천팔백오십 원만 와라. 이백 원 올려야 돼. 야, 이백 원 올리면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좀만 올리면 되겠는데? 맞지? 이 퍼센트 조금만 올리면 될 것 같은데. 삼 퍼센트인가? 삼 점 육 퍼센트? 어, 아무튼 저기까지 오천팔백 거나 여기다가 씨. 여기까지만 와줘라 진짜. 캔들이 오란 얘기야. 캔들이. 어. 내가 이평선까지는 바라지 않아. 일단은 캔들이 와줘라. 그러면 조금 더 올라오겠지? 어, 그러면 달 거야. 그럼 얘는 또 가까이 와줘서 가까워졌으니까 또 뚫겠죠? 그럼 다음 주는 욕심 안 내요. 육천 원 위에만 있으면 돼. 그러면 이제 주봉을 한번 연구해 봅시다. 과연 내일 내 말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주봉 두꺼워지네. 육천 원 위에까지 가면 second red candle은 한 이 정도 되겠죠? 두꺼워지죠? 어, 두껍게. 어, 두꺼워지죠? 이 정도 가야 돼요. 여기까지 와줘야지 얘랑 지금 주봉 높이가 맞아요. 주봉 높이가 맞아. 맞춰. 어, 이런 거 맞추는 거 중요해. 맞춘 다음에 그다음 세 번째 try 하던가. 어. 일단 하이로닉은 이제 얘 리딩하는 방법을 바꿨어요. 얘는 뭐 저항받고 뭐하고 반응하고 막 거래량 뛰어오고 이딴 거 다 필요 없어. 얘는 그냥 뚫고 가는 거. 어, 뚫고 가는 거. 그 리딩으로 한번 바꿔볼 테니까요. 네. 왜 패턴이 그 패턴밖에 없잖아요. 지금까지 패턴이. 어. 저돌적으로 뚫는 걸로 갑시다. 오케이. 하이로닉이 마지막이었나? 어, 목 아파. 어, 하이로닉 마지막 왔네요. 아, 정신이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내일 주봉은 괜찮을 것 같으니까 내일은 좀만 올라가라. 아, 저기 선 군데까지 꼬리 닿지 말고 캔들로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하이로닉 조금 다시 재밌어지지 않을까? 네. 응원하겠습니다. 그렇게 꼭 되기를 진짜. 네. 꼭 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됐으면 원한다는 얘기죠. 네. 저의 리딩은 백 퍼센트 맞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맞잖아요. 근데 그냥 경험, 느낌, 그 다양한 시각, 뭐 이런 거. 제가 백 퍼센트 다 맞으면 천재예요? 아, 지금 이러고 있겠나요? <laughs> 학원 일도 안 하고 있지? 본업이 이걸걸요? <laughs> 자, 안녕히 계십시오. 내일 봬요. 내일 봐요.